자, 오늘의 나무는 측백나무입니다. 측백나무 잎은 앞면, 뒷면 구별이 없고 모두 한쪽 방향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측백이라 이름 붙여졌습니다. 그런데 편백이나 화백은 뒷면에 흰색 숨구멍줄이 있어서 측백나무와 구별이 됩니다. 그러면 측백나무 잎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이렇게 전부 다 한쪽 방향으로 평행하게 뭐 판처럼 그렇게 돼 있죠.
요렇게 한쪽 방향으로 요렇게, 예, 요렇게 딱 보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돼 있고 여기 보면 이제 흰색 숨구멍줄이 없죠.
한쪽으로
여기는 앞면하고 또 뒷면에 똑같이.
뒷면, 구별이.
이게 그래서 앞면 뒷면이 구별이 어렵습니다. 어려운 게 이게 이제 측백나무고, 화백이나 이제 편백은 흰색 숨구멍줄이 X자 혹은 Y자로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두 개.
열매도 한번 보세요. 열매.
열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제 암수 한 그루입니다. 암수, 암꽃, 수꽃이 따로 피는데 이제 암꽃이 수분이 되어 가지고 열매가 맺어지는
예, 뾰족뾰족하니 열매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특이, 예.
예, 무슨
요것 가지고 이제 전번에 <clears throat> 뭐 꽃꽂이 예술 작품으로도 만든 그 작품을 봤는데, 이렇게 이제, 예, 예.
용과 비슷하게. 아, 열매로 맞아요. 열매로 꽃꽂이에 이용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또 흔히 송백이라 하여 소나무를 온갖 나무의 으뜸으로 심어서 봉이라 하고, 측백나무는 그 다음과는 자기를 부여하여 백이라 하였습니다. 진시황은 소나무를 공에 봉하였으며 한무제와 당무제는 백을 각각 선장군과 오품의 대부에 봉하는 등 나무가 누릴 수 있는 영광은 최대로 누렸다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수나라 때는 묘지에 심는 5종류의 간인 수종이 있었는데 군왕의 능에는 소나무를, 왕족의 묘지에는 측백나무를 둘레로 심도록 규정하였으며 성역의 성수로 대접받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왕릉이나 묘지의 둘레나무로 많이 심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좋지 않은 묘지터에 묻힌 시신에는 진딧물 같은 자잘한 벌레가 생겨 시신을 갉아먹는데 이 벌레를 염라충이라 합니다.
측백나무를 무덤 옆에 심으면 무덤 속의 시신에 생기는 이와 같은 벌레를 죽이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 무덤 요즘도 이제 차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 무덤가에는 이게 측백나무 혹은 황금측백이라 해서 그 황금측백 그런 걸 많이 심어놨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여기는 지금 이제 울타리로 이제 심어놨는데 흔히 이제 시내에서도 울타리로 심어놨는 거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대구 도동에 가면 측백나무 숲이 있습니다. 있는데 중국에서만 자라는 나무로 알려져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자라고 있어서 식물 분포학상 학술적 가치가 높다고 해서 천연기념물 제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저희들도 측백나무 숲에 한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울타리로 많이 심어 놓았는 측백나무를 오늘은 알아보았습니다.